네, 오늘은 그 문옥자 할머님 댁에 왔는데요. 어, 이쪽 뒤부터 아이들이 스물일곱 마리 정도를, 아이고, 유기견들을 다 키우시는 분들이 분이에요. 이렇다 할 수입이 없어가지고. 어, 알았어. 미안해. 어, 아가들 사료 갖고 왔어. 어. 문옥자 할머니가 이렇다 할 수입이 없이 그 유기견들 보호소에 보낼 수 없다고 그래가지고 키우신 게 한 일곱, 스물일곱 마리 정도 되거든요. 그 착한 기부 상점에서 저희한테 후, 사료를 후원해 주셔서 오늘 이렇게 아이들 드리려고 왔어요. 아이고, 애기 먹고 있어.
아이고, 먹어봐, 먹어, 먹어.
아,
옳지, 잘 먹네. 아이고, 맛있다. 아이고, 우리 백호 잘 먹네.
아이고, 잘 먹어. 음, 안녕.
아이고, 아이고, 좋다.
어도도도도도도도. 아이고, 이뻤어.
야, 누가 여기냐?
어.
먹어봐. 야, 아이고, 우리 캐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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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. 아이고, 우리 캐리. 이거 좀 마냐.
<laughs>
야, 먹어봐. 아이고, 잘 먹네. 흘리지 말고.